안녕하세요. 아침TV 하경숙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킬 때 그들은 최순실과 박근혜 대통령은 경제 공동체라 했습니다. 없는 소리도 만들고 없는 사실도 만들고 소설을 써가면서 몰아갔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억울하게 감옥살이를 했고 억울하게 당했습니다. 그것을 국민들이 나중에 알게 된 겁니다. 별 추접한 소리는 다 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거시기는 어떻게 됩니까? 거시기 추접한 소리 다 나와. 그러니까 실드도 못 쳐요. 민주당 찌끄레기들이 어떻게 하겠어. 김현지와 거시기가 얼레리 꼴레리 하는데 어떻게 하겠냐고. 아니라고 말할 수도 없어. 지기들이 본 것도 안 본 것도 아니거든. 근데 지금 김현지가 이상하다는 거 아닙니까? 뭐 대학에 신구전문대 나왔네, 상명여대 나왔네, 메트로폴리탄 사이버대학 나왔네 하더니 이제 조선대까지 나와버렸어. 이 알 수 없는 베일에 쌓인 김현지, 그가 거시기와 어떤 사이일까? 결국 거시기하고 김현지는 수임료도 거시기가 김현지한테 주라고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김현지와 거시기는 경제 공동체, 또 권력 공동체. 지금 거시기는 단독 정부가 아니라 공동정부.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왜요? 거시기와 김현지가 같이 권력을 나눠 쓰고 있잖아요. 장차관을 김현지가 임명했단 말이 파다했습니다. 수석들도 김현지 눈에 들어야 한다고 했어요. 결국은 김현지가 동부연합과 연결돼 있네, 중부연합과 연결돼 있네, 이런 말들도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 지금 대한민국은 김정은이하고 공동정부야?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결국 대한민국은 김정은의 치마폭에 쌓여있는 그런 나라가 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하이브리드 전쟁이라고 하더니 윤석열 대통령 말이 딱 옳았습니다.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이 아무 힘도 없이 감옥에 갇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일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이렇게 국민들이 하나하나 깨달아가는데 어떻게 세상이 바뀌지 않겠습니까? 거시기는 내란 쿠데타의 주역입니다. 내란은 지기들이 일으켰어요. 권력을 차지한 자가 내란이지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 내란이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최고의 권력 순위 1순위였는데 무슨 쿠데타를 일으키겠습니까? 뭘 하겠다고. 이미 대한민국은 윤석열 대통령 건데 대통령이 무슨 쿠데타를 일으키냐고 우리가 그렇게 말했잖아요. 내란 재판 지금 진행 중이잖아요. 그 내란 재판이 무죄가 나올까봐 저 난리를 치고 있는데 난리를 치든 안 치든 간에 내란은 성립되지 않아요. 내란이 어떻게 성립됩니까? 대통령이 최고 권력을 갖고 있는데 어떻게 내란이 성립되냐고. 누가 봐도 내란은 성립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판사들 협박하고 대법원장 협박하고 별 난리를 치지만 법이 살아있다면 절대로 지기들 마음대로 안 될 겁니다. 거시기는 결국은 물러나야 된다는 거 빨리 깨달아야 이길 것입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TV 하경숙이었습니다.